모하비 사막 초원에 올해에도 어김없이 파피꽃이 피었습니다. 유난히도 춥고 길었던 캘리포니아의 별스러웠던 겨울도 결국은 봄에게 자리를 내어주었습니다. 아침부터 하늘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날이 잔뜩 흐렸네요.
안녕하세요. 모차장입니다. 오늘 파피꽃 Reserve 오늘 일일 관광하는 날인데요. 아, 안타깝게 날이 꽤 흐렸습니다.
삼십 분 남짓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니 조금씩 구름이 걷힙니다.
그러면 캘리포니아에 대한 인상이 너무 좋죠.
버스가 만석입니다.
그리고 공항을 딱 빠져나가면 날씨가 이렇게 쫙 좋으면은
가이드 자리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가이드는 한 시간 내내 마이크를 내려놓지 못합니다.
먹을 무죄. 깜짝 놀랐어요.
덕분에 어머님들은 깔깔대며 아들 같은 가이드의 재롱에 즐거워하셨습니다.
저도 놀래요. 어떻게 한국 사람 그렇게 많이 드실 수가 있지? 와, 누가 보면 한국에서 굶을 꽃이 좀 보이기 시작하죠?
어느덧 날씨는 화창하게 개이고 드디어 야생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버스는 흥이 최고치에 올랐습니다. 모두 기쁨에 건배도 해봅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인생을 위하여!
야생꽃이 활짝 핀 들판을 지나 드디어 파피꽃 언덕에 도착합니다. 캘리포니아 랭캐스터의 야생 파피꽃 보존지구입니다. 이른 아침이지만 벌써 줄도 서 있네요. 설레이는 마음으로 버스에서 내려 언덕을 오릅니다. 언덕을 오른 지 이 분 만에 벌써 인증샷을 찍는 난타 공연 어머님들. 작년에 오크글렌 여행지에서 만났던 귀하디귀한 단골 고객들입니다. 올해도 열여덟 분이 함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아, 아, 그때 아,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캘리포니아 양귀비는 천구백삼 년 캘리포니아 주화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렇게 규모가 큰 양귀비 보호구역은 이곳 엔텔로펠리밖에 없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립공원 당국은 꽃을 피우기 위해 물을 주거나 사람이 재배하지 않습니다. 자연 그대로 자라게 놔둡니다. 그래서 야생화가 만발하는 기간은 해마다 다르죠. 반가운 고객님을 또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어, 작년에 퀘벡에서 모니카 씨하고 또 재밌었는데요. 또 여기 또 와서 뵙게 됐어요. 아, 너무 어, 좋고요. 다음번에 또 어, 한번 더 봬요. 또.
언덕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방문자 센터에 가볼까요? 이곳에서는 야생동물과 식물에 대한 교육용 자료와 비디오 등을 상영하기도 합니다. 기념품도 있습니다. 이곳의 수익금은 비영리 단체인 모하비 사막 자료협회를 돕기 위한 기금으로 사용합니다.
너무 좋아요. 그냥 가이드분도 너무 상냥하고 너무 좋아요. 다음에 들어오세요.
내려오는 길에 야생꽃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들판에 잠시 버스를 세웁니다. 가이드가 센스 만점입니다. 아까보다 더 즐겁습니다. 마침 삼십이 년도 포드 자동차가 소품으로 출연도 해줍니다. 이곳에서 찍은 사진들은 엄마들의 카톡 프로필 사진이 될 겁니다. 그나저나 배가 고픕니다. 점심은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뷔페입니다. 뷔페이즈 몬들. 식당도 넓고 음식 종류도 엄청 많습니다. 역시나 대만족입니다. 기분 좋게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예, 여기 흉악범이 숨어있기 아주 좋겠죠? 자, 앞에 이제 바위 들고 있어요. 예.
바로 이곳입니다. 바스케즈 락입니다. 아구아돌체 캐년에 숨겨진 비밀 장소입니다. LA 지역 도둑대 두목이었던 티부르시오 바스케즈가 숨어 살던 곳입니다. 다른 행성에 온 듯 기암 괴석들이 널려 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장관에 모두 셔터를 누르기 시작합니다. 이곳은 믿지 못하겠지만 엄청나게 유명한 곳입니다. 예순네 편의 영화 촬영지로 사용되었던 커크스 락입니다. 스타트렉에서 외계인과 싸우던 커크 선장의 이름을 따서 커크스 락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영화뿐만 아니라 백여 편이 넘는 티비 촬영 그리고 뮤직비디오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마이클 잭슨의 Black and White, 태민의 Drip Drop, 그리고 최근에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On이라는 뮤직비디오도 이곳에서 촬영했습니다.
제일 멋있는 파피꽃보다 여기가 더 멋있네.
여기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LA에 이렇게 숨은 데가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거기는 저 처음 왔는데
아, 진짜로요?
너무 너무 좋아.
아, 그래도 처음 오셨는데 이렇게 좋은 경험하셔서 다행입니다.
예, 푸른투어 짱이에요. 정말. 예.
짧은 여행이지만 우리는 오늘 행복합니다.
아, 요거 봐요. 여기 꽃 보시 보이나요?
놀러 오세요.
바스케스 락으로 놀러 오세요.
연습 한번. 오케이.
입이 안 맞아.
우리 아, 하나, 둘, 셋 하면 연습 한번.
자, 내가 하나, 둘, 바스케스 락으로 놀러 오세요.
여행은 역시 푸른투어.